안녕하세요. 쉘위토크 정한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성미입니다.
전자파 테스터예요.
그 전자파 차단기고 작은 거는.
이건 전자파 차단기예요?
네, 그거는 전자파가 얼마나 나오는지 테스트하는 테스트 장비고 그렇습니다.
이건 이제 이게? 그럼 집에서 이거를 플러그에다가 꽂아 놓으면
네네네. 꽂으면은 이제 그 20m 안에 있는 전자파는 다 차단됩니다.
집안에 전자파가 차단돼요?
네네네. 그래서 집에 한 서너 개 정도만 설치해도 보통 한 30평 정도 되면은 다 차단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우와, 전자파 무조건 차단해줘야
이거 좋은 거, 건강에 좋겠는데요?
네.
되는데 이게 사실
<laughs>
모르잖아요, 우리가.
못 느끼는 분도 계시고 또 예민하신 분들은 머리가 아프거나 뭐 그러신다 그러는데 실제로 이걸 설치를 하고 한 달 지나 보면 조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그러면 아니 이제 저희가 집에 옆에 전봇대가 생겼어요.
그래요.
네.
그래서 고압 이런 그게 어떻게 아주 뭐 이렇게 뭐지 높은 전류, 고압 전류가 지나가는 것 같은데 거기 전자파 많이 생길 거 아니에요.
네네네. 네. 당연히 전기가 흐르는 데는 다 전자파가 같이 따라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거기에 우리가 집에다 이걸 꽂아놓으면 좀 낮은가요?
얘가 이제 하는 역할이 이제 방사되는 전자파를 얘가 흡수를 합니다. 빨아먹는 겁니다.
아, 얘가 이게
방출이 안 되게. 예, 예, 예. 그런 역할을 합니다.
네. 야, 이거는 전자파가 이제 얼마큼
그거는 이제 전자파가 되게 얼마나 나오는지를 이제 checking을 해서
일단 이걸 가지고 한번 봐봐야 되겠네.
예, 진단을 해드리는 거죠.
집에 상황이 우리 집이 상황이 어떤가 이걸로 한번 보는 거예요.
예. 네네네네.
테스터를 하고.
아, 그러니까 이걸로 가지고 가가지고 집에 가서 이렇게 눌러보면 되는 거예요?
그 이제 집에 전자파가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세요.
예,
궁금하죠.
예, 그럴 경우 출장을 가서 이제 해드리거나, 그리고
그렇죠. 예.
출장을 가서.
저거는 지금 아까 말씀드린 거는 뭐야, 그 콘센트에 꼽는 형식이고, 일명 우리가 이야기하는 뚜꾸비 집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차단기.
예, 예, 예.
그 밑에 저런 그 지금 차단, 뭐야, 테스트기처럼 비슷한 장비를 설치하는 게 따로 있습니다.
예.
그걸 하면 집 전체가 전자파가 완전히 제거됩니다.
아, 차단이 돼요.
네, 차단됩니다. 네.
갑자기 뜬금없지만 가격이 <laughs> 어떻게 돼요?
저런 작은 거는 뭐 저희가 시중에 나오는 한 4만 원 정도 하고요.
요거 4만 원이에요.
네, 네. 큰 거는 40만 원 정도 하는데 설치를 해드립니다.
이거는 뭐, 이건 뭐 한 번 쓰는데 이거를 사가지고서 계속 우리가 남의 집까지 측정해 줄 게 뭐 있어요?
아니요, 저기 말고 가정에 아까 그 저기 뚜꾸비 집 밑에 설치하는 차단기 밑에 설치하는 그런
아니죠. 설치해서 차단기 큰 거.
아, 큰 거.
경우에는
네네.
그게 40만 원.
40에서 45만 원 하는데 그거는 설치까지 해드리니까 그 평생 이제 사실 집이시니까 하나 하나는 훨씬 나을 수 있어요.
예. 그렇죠. 이사 갈 때는 뛰어가서 또 설치하면 되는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럼요.
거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요거는 방방이 혹시 힘드신 분들한테는 꼭 필요하겠네요. 애들 요새 너무 컴퓨터에 핸드폰에 뭐
네, 네네. 애기들 방 같은데.
맞아.
이것저것 너무
맞습니다. 예.
전자제품이 너무 많으니까 말이죠.
게임하고 뭐가 너무 많으니까요.
네네네.
그럼 얘는 그런 용도로 요거는 들고 다니시면서 저희를 봐주시는
쓰는 거고.
<laughs> 예, 그렇습니다.
거네요.
예, 예.
그러니까 예, 집 상태를.
네네.
예.